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시청주의 안내해 드릴게요. 자, 명사, 관사, 한정사에 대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지난 첫 시간에는 왜 한정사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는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그 한정사 때문에 명사의 뜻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요번 시간에는요, 관사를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싶어요. 물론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my, 뭐 이하의 소유격, this, 뭐 that, 뭐 그 이하, 뭐 a나 an을 붙이는 경우 혹은 the를 붙이는 경우 이런 거를 전부 다 한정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정사 중에서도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그렇게 크게 이해하는데 어렵지가 않은데 이 관사에 대한 쓰임은 사실 조금 헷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관사를 좀 중심으로 이번 시간 갈 생각이고요. 음, 조금 미리 좀, 좀 속된 말로 양념을 친다고 해야 되나? 어차피 문법 시간에 다 정리는 못 해드려요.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개략적인 소개와 정리만을 해드릴 거고, 절대 문법 이거 한 시간 다 들었다고 해서 다 이해할 수 있거나 다 응용해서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은 버려주셨으면 합니다. 독해를 통해서 완성시켜야지 돼요. 자, 그 소위 흔히 얘기하는 뻔한 설명은 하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싹 다 건너뛸게요. a만 가지고 얘기해보세요. a만 가지고 어, an이라는 부정관사. 부정관사가 뜻이 뭐냐면 정확하게 콕 찝지는 않고 그 종류에 해당하는 그런 거, 뭐 이런 뜻으로 쓰는 단어가 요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a가 붙느냐 an이 붙느냐는요, 첫 번째 발음 따라갑니다. 발음 따라. 자음 앞에는 a고 모음 앞에는 an이다. 이게 틀린 게 아니고요. 요거는 스펠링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발음 따라가요. 그래서 an hour 이렇게 하죠. 이게 묵음이기 때문에 모음으로 시작한다고 봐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u라고 생각하면 이게 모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어에서는 반자음 혹은 반모음이라 그래갖고 그 발음 기호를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찾아보시면 이렇게 되면 이제 u라고 읽어요. 그래서 영어에서 정확하게 모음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 에, 이, 오, 우 이거에 해당하는 것만 vowel, vowel로 치고 요런 거는 반자음 혹은 반모음이라고 해갖고 자음 취급합니다. 그래서 an university라고 안 하고 a university 그래요. 유니폼도 마찬가지. an uniform이라고 하잖아요. a uniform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종의 하나의 이거는 제가 앞전에 이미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언급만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 이제 요런 뜻으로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I sleep six hours a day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잔다. 그래서 요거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We are an age 이래버리면 우리는 같은 나이다 라는 뜻으로 갈 때도 있어요. 굳이 얘기하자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요 정도 일, 이, 삼 정도만 이해해 주시고 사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 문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난이도가 있는 문법서 혹은 어떤 그런 문법 문제를 접할 게 아닌 이상은 이런 건 그냥 나올 때, 나올 때 아, 이런 뜻으로도 쓰이는구나 정도로 이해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예요? 셀 수 있는 명사에 셀 수 있는 명사에 a나 an을 써주거나 혹은 이제 복수형으로 써야 된다. 기본적인 원리인데 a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a는 요것만 설명하면 끝나요. 근데 요 다음 the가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쓰러질 거예요. 거품을 물고. 근데 요거는 지금 말이 좀 길어서 제가 그냥 텍스트만 쭉 올려놨거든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 살펴보셨다면 거의 대부분의 문법책에서 나오는 설명을 그대로 쭉 내려놨는데요. 요거는 제가 필기를 하지를 않았고요. 말로 설명을 한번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the는요, 아, 원래 명사는 고도로 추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개념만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실체에 해당하는 그 무언가를 좀 지칭을 해주려면 한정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한정사 중에서 the를 쓰겠다라는 얘기는 네가 생각하는 실체와 내가 생각하는 실체가 같을 때 써요. 예를 들면 애플 썼는데 애플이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실체, 그거 the라고 얘기하면 네 머릿속에서 떠올리고 있는 그 애플과 지금 내가 말하려고 하는 그 애플이 같은 거예요. 완전히 똑같은 거예요. 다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저기 차 하나가 있네. 그 차, 그 차 말이야. 이렇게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앞에서 언급한 그 단어를 다시 지칭할 때는 the를 쓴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일 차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말하려고 하는 그 단어와 네 머릿속에 떠올리는 그 단어가 같으면 이렇게 돼요. 예를 들면 그런 경우 있어요.
Jason 이렇게 했어요. Jason, I met Jason 이래버렸어요. 근데 듣는 사람이 오면 the Jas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제이슨이라는 사람을 만났어. 네가 말하는 제이슨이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제이슨 맞는 거야. 이렇게 되묻고 있는 표현이 됩니다. 이해가 가셨어요? 그래서 말하는 사람 속에 등장하는 그 단어와 듣는 사람 혹은 읽는 사람, 글을 읽는 사람 그게 같을 때 the를 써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언급한 그 단어라는 뜻으로 the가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서부터 풀어 내려가, 내려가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따라서라고 말씀드려요. 유일한 존재는 the가 될 수밖에 없죠. 왜요? 유일한 존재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네 머릿속에도 유일한 그거 한 개, 내 머릿속에도 유일한 그거 한 개가 되겠죠. 그래서 무조건 the가 붙게 돼 있어요. 정확하게 그거라고 찝어줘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 원리로 그래서 최상급에 the가 붙어요. 최상급은 유일한 존재죠. 일죠. 논리적으로는 유일한 존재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최상급에는 또 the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리를 풀어서 내려가시면 돼요. 그래서 비교급 중에서도 특히 둘 중에 하나를 비교를 할 때는 the를 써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A라, A하고 B가 있는데 둘 중에 이 사람이 더 낫다. 이런 표현이 하고 싶으면 얘는 유일한 존재가 돼버리죠. 유일한 존재는 어때요? 말하는 사람이 누가 됐건 머릿속에서 같은 사람을 떠올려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the가 붙어요. 최상급에도 the, 유일한 존재도 the, 둘 중에 비교를 할 때도 the. 이런 원칙이 그래서 생겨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습니까? 그리고 요게 첫 번째, 번호상 첫 번째지 이게 근본적인 이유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서로 알 수 있는 경우에는 the를 붙여요. 서로 알 수 있는 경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Can I open the door? 여기 왜 the 붙여요? 여기 왜 the 붙여요? 내가 말하는 문이랑, 그죠? 내가 말하는 문이 가르치는 그 어떤 실체랑 듣고 있는 네가 저기 머릿속에 떠올려야 할 그 문은 같은 문이죠. 예를 들면 이게 좀 칸이 좁은데 써볼게요. 이게 방에 있는데 두 사람이 방에 있는데 Can I open the door 하면 이 앞에 있는 이 문이겠죠. 그죠? 저쪽 다른 건물, 다른 건물 어딘가에 있는 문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 알 수 있는 경우에는 이 사람이 생각하는, 말하는 사람이 생각하는 문과 듣는 사람이 생각하는 문이 같은 문으로 이걸 가르치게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서로 알 수 있는 경우에는 the를 붙입니다. 따라서 어떤 명사를 언급할 때 뒤에 후치 수식이 붙으면 the가 돼요. 이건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The water on this table.
이렇게 해볼게요. The water on this table, 아이고 아이고, is mine 이래 버릴게요. 이 탁자 위에 있는 이 물 내 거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이 탁자 위에 있는 이 물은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머릿속에 같은 걸 그려내게 되겠죠. 그래서 the 붙이는 거예요. 이해 가셨습니까? 이게 the의 기본적인 용칭은 굉장히 넓은 개념만을 갖는 단어를 그래서 이렇게 딱 한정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완전히 똑같은 거. 그거. 그래서 the가 그라는 뜻이 돼요. 한국말로 하면 그, 그 차, 그 물, 그 물건, 그 여자, 그 남자 이 뜻이 돼요. 자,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몇 가지 부가적인 원칙. 악기 앞에는 the를 붙이는데 운동경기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는다. 왜 그렇겠어요? 왜 그렇겠어요? 악기는 정확하게 손에 쥔 그거라는 의미가 돼야 돼요. 그래서 the를 붙여요. 하지만 운동경기 앞에는 안 붙여요. 운동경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볼게요. 야구 그러면 어때요? 야구 그러면 이게 실체가 뭔가요? 여러분 머릿속에는 많은 장면들이 떠오를 거예요. 그죠? 투수가 공을 던지고 타자가 배트를 휘두르고 뭐 공이 날아가고, 그죠? 외야수가 뭐 잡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합친 게 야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실체라고 딱 집을 수가 있나요? 없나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다 안 붙이는 거예요. 그죠? 야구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땐 이게, 그죠? 단어를 따져보면 얘 개념만 갖고 있어요. 실체로 어떻게 콕 집을 수가 없어요. 운동경기 앞에는 못 붙여요. 안 붙이는 게 아니라. 하지만 반대로 악기 앞에는 붙이죠. 근데 악기 앞에도 안 붙일 때 있어요. 악기 앞에도 안 붙일 때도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일률적으로 설명을 못 해드려요. 말씀드렸다시피 독해 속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플레이 피아노라 그래요. Play the piano라 그래요. Play the piano가 맞아요? 플레이 피아노가 맞아요? 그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피아노를 치더라 라고 얘기하면 그 the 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죠? 원칙은 알고 있어야죠. 원칙은 알고 있고 그거를 이해를 해서 응용을 하는 거지 이게 필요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질 않아요. 몇 가지 더. 교통, 통신수단 앞에서는 the를 붙이지 않을까. 왜 그럴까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나 버스 타고 왔어. I came here by bus 이렇게 되겠죠? I came here by bus 이렇게 해볼게요. 나 버스 타고 왔어 이렇게 되죠. 그러면 내가 말한 버스랑 그쪽 그 듣는 사람이 생각하는 버스랑이 완전히 일치합니까? 아니죠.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나 구 번 버스 타고 왔어 이러면요. 구 번 버스가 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잖아요. 구 번 버스에 해당하는 게 뭐 몇 대 있겠어요? 배차 간격대로 다 있겠죠.
그 중에 한 개예요. 그 중에 그 어떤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실제로는 그러니까 원칙, 문법적인 원칙에서는 교통, 통신수단 앞에 by bus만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이런 경우에는 the를 안 붙이는 게 맞는데, 맞는데 예를 들면 뭐예요? a bus라고 쓸 수 있을까요? 어, 있습니다. 의미 따라가는 거니까. the bus라고 쓰면은 뭐겠어요? 의미가 어떻게 되겠어요? 너가 말한 그때 그 버스를 타고 왔어. 이런 뜻으로 I, I came here by, by the bus you mentioned about. 이렇게 돼요. 그래서 명사는 명사는 관사 혹은 한정사하고 의미가 한 통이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이런 어떤 몇 가지 원칙이나 설명법 가지고도 다 아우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는 마세요. 그래서 아, 그냥 이 정도 개념이 있구나 해서 가볍게 들으시면서 독해 때 이런 거를 이러, 이런 게 있었지 정도 떠올릴 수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설명할 게 많아서 하나씩 하나씩 특수한 예를 텍스트로 좀 가져갈게요. 자, 이제는 이해가 갈 거예요. 단어는 원래 개념만 갖고 있죠. 그래서 한정사가 필요하지만 하지만 반대로 붙여야 되는데 뺄 때도 있어요. 언제? 단어가 원래 그 용도 그대로 사용될 때는 관사를 빼버려요. 이런 경우 있어요. 교회에서 뭐 하나요? 여러분들은 교회에서 뭐 하나요? 어, 떤 사람은 예쁜 여자 몇 명이나 지나가나 뭐 이걸 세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죠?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이 교회에서는 예배 드리겠죠. 그래서 at church 그러면 예배 중이에요. 예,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He is at church. 이게 실제 나오는 대사입니다. He is at church 이렇게 나와요. 근데 어이없게 이게 사람 방에서 기도드리고 있어요. 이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at church면 교회에 있다는 얘기 아닌가? 처음에 저도 공부를 할 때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church 앞에 관사나 한정사가 안 붙어버리기 때문에 고유한 의미로 쓴다라는 거예요. 예배 중이 됩니다. 학교에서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들은 학교를 뭐 하러 가나요? 어, 많은 학생들은 밥 먹으러 간다라고 대답을 하는데 뭐 친구 만나러 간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at school이면 공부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뭐 여러분 중학교 때 한 번씩은 다 들으셨겠죠. Go bed는 자러 가는 건데 go to the bed라고 하면 침대로 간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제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그래서 관사가 재밌죠, 그죠? 그냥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테이블은 또 뭐 할 때 써요? 테이블은 또 뭐 할 때 써요? 테이블은 원래 식탁, 그죠? 뭐 밥 먹을 때 돼요. At table이라 그러면 식사 중, 그죠? 이렇게 돼요. Hospital, 병원은요? 병원은 뭐 하겠어요? 병원에서라는 뜻도 돼요. 이게 병원에서라는 뜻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치료 중이라고 해석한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같은 말이 한 번 더 나왔지만 그런 의미 때문에 교통, 통신수단은 원래 관사 앞에 씁니다.
사족을 제가 하나 더 달았죠. 의미에 따라서 관사를 붙일 수도 있어요. 상관없, 아니, 그러니까 상관이 없다가 아니라 참 어떤 의미로 쓰느냐예요. the를 붙이느냐 안 붙이느냐, 뭐 s로 쓰느냐 a를 쓰느냐. 그러면 이 안에 어떤 명사가 들어왔느냐, 이거는 뭐라고요? 하나의 의미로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한번 세 번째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되게 좀 귀에 못이 박힐 것 같긴 한데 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주장하는 바는 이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지나가고 하나 또 다른 예를 들어 볼게요. 요번에는 또 어떤 경우냐면 원래는 the를 붙여야 되는데 거꾸로 또 언어다 보니까 너무 당연해서 뺄 때 있어요. 아버지는 어떻게 할 거예요? 아버지는 내가 말하는 내 머릿속의 아버지와 그 말을 듣는 아버지가 같겠죠. 당연히 아버지 한 명밖에 없는데 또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이럴 때는 안 붙여요. 이것만 가지고도 확실해지니까. 물론 또 어이없게 the father는 부성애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 이걸 어떻게 하나의 어떤 룰이나 문제 맞추는 요령이나 이런 걸로 정리 못하는 거예요. 많은 독해를 통해서 보셔야죠. 그래서 그 외에, 그죠? waiter 혹은 resident, resident나 관직 신분 같은 거를 나타내는 말에는요. 아, 잘못했구나. 레지던트 이거 오타입니다. president입니다. President, 대통령. 이런 관직이나 신분을 나타내는 말에는요. the를 붙여야 되죠. 아까 그 the의 원칙에 따르면. 근데 거꾸로 너무 당연해서 빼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셨어요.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요거 식사, 계절, 스포츠에서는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는 뭘로 어떤 논리적으로 말로 설명하기엔 솔직히 저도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붙이 콕 집어서 그거라고 의미하기도 애매하죠. 그렇다고 부정관사를 붙이는 건 더 웃기죠. 그죠? 아예 빼버려요. 원래는 원래는 붙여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애매해. 그렇다고 a나 an이라고 해서 일종의 그거라고 하기도, 왜냐하면 식사는 그렇다 치고 계절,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a나 an을 붙여서 실제적인 어떤 거 하나라고 하기에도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런 거는 안 쓰는데 안 쓰는데 물론 뭐 이런 예외 있겠죠. 특정한 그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변명 같지만 제가 여기다 그냥 텍스트, 이거는 제 티스토리죠. 제 그, 어이구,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서도 그냥 썼던 텍스트를 그대로 사실 가져왔는데 저보고 너무 무책임하다라고 하지 마세요. 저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보다 더 무책임하게 설명하는 문법책도 많아요. 진짜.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려요. 원래 언어는요, 법칙으로 다 가져갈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법칙이 있어도, 그죠? 그 법칙을 깨는 어떤 더 강렬한 표현도 가능하잖아요. 그냥 반어법, 역설법 뭐 이런 게 왜 나오겠어요? 왜 언어의 마술사라는 표현이 나오겠어요? 저는 언어가 영어건 한, 한국어건 언어가 말하는 어떤 기본적인 큰 틀은 있되 그 세세한 디테일한 룰에서 한 번씩은 꺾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우는 사람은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투덜댈지 모르지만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라고 봐요. 훨씬 더 멋지고 아름다운 표현은 룰은 있지만 그걸 한번 뒤틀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조금 사설이 길었습니다만 그래서 요 정도 소개를 좀 해드리고 다음 슬라이드 갈게요. 요거 이제 마지막 정리하는 표현입니다. 그 부정관사가 붙는 관용어구, 정관사가 붙는 관용어구, 혹은 무관사로 쓰는 표현, 요거는 기본 암기사항이에요. 요거는 토익을 준비하시는 분들과 수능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기본 암기사항이에요. 요 어휘들은 저기 그 제 티스토리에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까 했던 얘기를 같이 저 개인적으로 문법을 설명을 하려고 채널을 만들고 영상을 찍는 사람 입장에서 전 관용적이라는 표현 쓰는 거 진짜 싫어합니다. 관용적 표현이 뭔가요? 뭐 때문에 우리가 관용적 표현이라고 해요? 그거 원래 논외로 두겠다는 거예요. 예외로 두겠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뭐예요? 심지어는 뭐예요? 우리, 우리 원칙으로는 설명 못하겠어. 그냥 외국인들이 그렇게 써. 그러니까 그냥 외워. 사실 그 말이에요. 관용적 표현. 되게 뭐, 뭐 미화해서 하는 건데 사실은 이거는 외우라는 얘기밖에 안 된다는 거 저도 알아요. 그래서 그런 말 쓰는 거 싫어하는 것도 맞고 언어가 원래 규칙을 따르는 것도 맞는데 뒤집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예요. 뒤집는 경우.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명사는 관사 혹은 한정사가 있어야만 정확한 의미가 된다라는 거. 이거 하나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세 개에서 나눠서 찍었어요. 물론 뭐 앞전 영상하고 지금 말씀드린 예에서 물론 기본적으로 외워두고 있어야 하는 표현들도 있긴 합니다만 저는 그 외우는 단어들을 막 정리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게 목표가 아니었기 때문에 요 정도로 설명은 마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명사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같을 때 써요. 예를 들면 애플 썼는데 애플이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실체, 그거 더라고 얘기하면 네 머릿속에서 떠올리고 있는 그 애플과 지금 내가 말하려고 하는 그 애플이 같은 거예요. 완전히 똑같은 거예요. 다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저기 차 하나가 있네. 그 차, 그 차 말이야. 이렇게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앞에서 언급한 그 단어를 다시 지칭할 때는 the를 쓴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일 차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말하려고 하는 그 단어와 네 머릿속에 떠올리는 그 단어가 같으면 이렇게 돼요. 예를 들면 그런 경우 있어요. Jason 이렇게 했어요. Jason, I met Jason 이래버렸어요. 근데 듣는 사람이 오면 the Jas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제이슨이라는 사람을 만나서 네가 말하는 제이슨이 내 머릿속에 있는 그 제이슨 맞는 거야 이렇게 되묻고 있는 표현이 됩니다. 이해가 가셨어요? 그래서 말하는 사람 속에 등장하는 그 단어와 듣는 사람 혹은 읽는 사람, 그리고 다 정리는 못 해드려요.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개략적인 소개와 정리만을 해드릴 거고 절대 문법 이거 한 시간 다 들었다고 해서 다 이해할 수 있거나 다 응용해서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은 버려주셨으면 합니다. 독해를 통해서 완성시켜야지 돼요. 자, 그 소위 흔히 얘기하는 뻔한 설명은 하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싹 다 건너뛸게요. a만 가지고 얘기를 해보세요. a만 가지고 어, an이라는 부정관사. 부정관사가 뜻이 뭐냐면 정확하게 콕 집지는 않고 그 종류에 해당하는 그런 거, 뭐 이런 뜻으로 쓰는 단어가 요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a가 붙느냐 an이 붙느냐는요. 첫 번째 발음 따라갑니다. 발음 따라. 자음 앞에는 a고 모음 앞에는 an이다. 이게 틀린 게 아니고요. 요거는 스펠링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발음 따라가요. 그래서 an hour 이렇게 하죠. 이게 묵음이기 때문에 모음으로 시작한다고 봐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u라고 생각하면 이게 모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어에서는 반자음 혹은 반모음이라고 그 발음 기호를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 이런 뜻으로도 쓰이는구나 정도로 이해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예요? 셀 수 있는 명사에 셀 수 있는 명사에 a나 an을 써주거나 혹은 이제 복수형으로 써야 된다. 기본적인 원리인데 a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a는 요것만 설명하면 끝나요. 근데 요 다음 the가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쓰러질 거예요. 거품을 물고. 근데 요거는 지금 말이 좀 길어서 제가 그냥 텍스트만 쭉 올려놨거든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 살펴보셨다면 거의 대부분의 문법책에서 나오는 설명을 그대로 쭉 내려놨는데요. 요거는 제가 필기를 하지를 않았고요. 말로 설명을 한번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the는요, 아, 원래 명사는 고도로 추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개념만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실체에 해당하는 그 무언가를 좀 지칭을 해주려면 한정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한정사 중에서 the를 쓰겠다라는 얘기는 네가 생각하는 실체와 내가 생각하는 실체가 찾아보시면 이렇게 되면 이제 you라고 읽어요. 그래서 영어에서 정확하게 모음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 에, 이, 오, 우 이거에 해당하는 것만 vowel, vowel로 치고 요런 거는 반자음 혹은 반모음이라고 하고 자음 취급합니다. 그래서 an university라고 안 하고 a university 그래요. 유니폼도 마찬가지. an uniform이라고 하잖아요. a uniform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종의 하나의 이거는 제가 앞전에 이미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언급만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 이제 요런 뜻으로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I sleep six hours a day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잔다. 그래서 요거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We are an age 이래버리면 우리는 같은 나이다 라는 뜻으로 갈 때도 있어요. 굳이 얘기하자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요 정도 일, 이, 삼 정도만 이해해 주시고 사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 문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난이도가 있는 문법서 혹은 어떤 그런 문법 문제를 접할 게 아닌 이상은 이런 건 그냥 나올 때, 나올 때. 자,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시청주의 안내해 드릴게요. 자, 명사, 관사, 한정사에 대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지난 첫 시간에는 왜 한정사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는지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그 한정사 때문에 명사의 뜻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요번 시간에는요, 관사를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싶어요. 물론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my, 뭐 이하의 소유격, this, 뭐 that, 뭐 그 이하, 뭐 a나 an을 붙이는 경우 혹은 the를 붙이는 경우 이런 거를 전부 다 한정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정사 중에서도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그렇게 크게 이해하는데 어렵지가 않은데 이 관사에 대한 쓰임은 사실 조금 헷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관사를 좀 중심으로 이번 시간 갈 생각이고요. 음, 조금 미리 좀, 좀 속된 말로 양념을 친다고 해야 되나? 어차피 문법 시간에